에이티메가를 이용한 컴퓨터 사용시간 타이머를 발표하게 될 이공학번 황민수입니다. 먼저 목차로는 첫째, 작품 제안의 필요성과 목표, 둘째, 제작 방안, 마지막으로 결론 및 기대 효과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작품 제안의 필요성과 목표에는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컴퓨터를 오랫동안 하는 일이 많아짐에 따라 건강을 위해서라도 컴퓨터의 사용시간 타이머를 맞춤으로 컴퓨터 중독 문제를 위해 필요해 보였습니다. 또한 이렇게 절약한 시간으로 다른 일을 계획적으로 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제작 방안입니다. 먼저 컴퓨터의 전원이 들어올 때부터 타이머의 시간이 영 시 영 분 영 초부터 최대 오십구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카운팅 되도록 설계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 간격마다 부저음을 울려 시간의 경과를 알리도록 하고 컴퓨터 사용 시간을 메모리에 저장하여 타이머가 전원이 꺼진 후에도 다시 켜서 이전 컴퓨터 사용 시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시간 일시정지, 시작 기능과 이전 컴퓨터 사용 시간 확인 기능은 스위치를 설치하여 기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본 타이머는 컴퓨터의 사용 시간을 시, 분, 초로 표시하기 위해서 two digit segment를 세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각의 세그먼트를 한 포트에 연결해 놓고 다른 포트에서 common 단자를 일일이 선택해 가면서 출력을 빠르게 전환하는 다이나믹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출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타이머에서는 종료 후 다음 사용 때 이전의 사용 기록을 저장하기 위해서 일 초마다 현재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론 및 기대 효과로는 컴퓨터를 오래 하는 이유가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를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얼마 안 지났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 자신이 지금 얼마나 시간을 흘렀는지 인지하게 되고 그로 인해 컴퓨터의 사용을 줄일 수 있고 그 시간을 계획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효과를 얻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작품을 구상하는 것이 처음이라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아직 에이티메가에 대해 부족함을 느끼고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